자, 그 이번 시간에는 어, 이게 차트 사, 이게 Helm charts라는 폴더 안에 Redis가 있고요. 자, 이제 그 우리는 이제 Helm이라는 놈을 이용해서 Helm, 그냥 Helm을 이용해서 그 Redis를 설치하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다음에 시간을 내어서 이제 Helm에 대해서도 수업을 어, 할 건데요. 자, Helm이 뭔지 잠깐만 또 언급을 드리면은요. Helm. 얘는 그 쿠버네티스 어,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기 위한 설치하기 위한 위한 그 패키지 매니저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리눅스 같으면 yum이 있었죠. yum, yum도 있고 뭐 에이피티, 에이피티도 있고, 그지? 자, 이런 놈들을 이용해 가지고 어, yum해서 뭐 install 해가지고 뭐 제이디케이든 뭐든 막 이렇게 그 뭐 오픈 제이디케이인가 뭐 아무튼 어 여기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패키지 명을 주죠. 그지? 이걸 패키지라 그러죠. 뭐 버전명을 막 십일 점 오 이렇게 주잖아, 그지? 자, 그 리눅스에서 이제 만약에 이런 yum이나 apt 같은 놈이 없었으면 어, 우리가 이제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그 설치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이제 왜냐면 어, 어떤 그 프로그램을 설치, 어떤 애플리케이션 설치를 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 소스가 있어야 되고 그 소스에 대한 dependency 라이브러리를 관리하기 위한 또 애플리케이션도 있죠. 우리 뭐 우리는 이제 Maven이나 Gradle도 있고 이걸 가지고 이제 build하면 또 실행 파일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뭘 설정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뭐 배포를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 배포 자체가, 설치 자체가. 근데 이제 뭐 리눅스 같으면 yum이나 뭐 물론 이제 어, 윈도우도 있지만요. 어, 이렇게 어, yum이나 apt 같은 이런 패키지 매니저라 그러지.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이제 어, 그걸 한 방에 그냥 다 이렇게 설치를 한다 이거죠. 다 묶어놨다 이거지. 자, 근데 쿠버네티스도 마찬가지로 봐봐요. 쿠버네티스도 우리가 하나의 뭐 어떤 쿠버네티스 애플리케이션을 우리가 이제 하나 어, 우리가 제공한다 라고 하자면은, 자, 여기에는요 여러 가지 많은 쿠버네티스 resource가 존재합니다. 그지? 뭐 load balance도 있어야 되고, 음?
뭐 아까 그러니까 이제 서비스라는 것도 있어야 되고, 뭐 pod도 있어야 되고, 그죠? 뭐 기타 등등 이제 Kubernetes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되기 위해서 수많은 resource, 어, 뭐 볼륨도 있어야 되고, 뭐 볼륨이라는 것도 알고 있죠. 이거가 어, 볼륨. 아무튼 이제 이런 수많은 Kubernetes resource들을 이렇게 이제 묶어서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너무 힘들다 이거죠, 이제 이거를. 그래서 이 전체를 어, 이 resource들을 하나로 묶어 가지고 이렇게 어, 마치 yum이나 뭐 apt처럼 이걸 하나의 패키지로 묶는다는 얘기죠. 자, 이 패키지를 뭐라 그러냐면 이제 이걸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Kubernetes 어, 수많은 resource들을 패키지로 해서 이렇게 그냥 이 애플리케이션 설치하기 위한 패키지 매니저. 이게 누구냐면은 Helm이에요, Helm. 또 이런 게 또 나왔더라고. Docker를 위해서 clustering을 위한 또 Kubernetes 나오더니 Kubernetes 환경에서 또 애플리케이션을 갖다가 그래 설치하려니까 또 너무 많은 resource가 있으니까 이거를 마치 패키지 매니저처럼 한 방에 이렇게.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이제 사이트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자, 제가 사이트 어 여기 어디 갔노? artifact 점 io io artifact arti arti f artifact artifact 어 hub 점 io. 어디야? 왜 아까 왔는데? 자, 여기 artifact artifact hub 점 i 아, 있네. 자, 이제 어 이리 이리 한 제가 한번 와봤거든요. artifact hub 점 io. 자, 여기 오시면은 어, find, install and publish Kubernetes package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지? 자, 이제 이 Kubernetes 패키지를 어, 이 Hub에서 이제 내가 가져와서 그 다운받아서 그냥 자동 쫙 한 방에 다 설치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자, 내가 그러면은 어, Redis 한번 찾아볼까요? Redis. Redis라고 딱 찾으니까 뭐 이렇게 나오네요. 클릭을 해요. 자, 이게 이제 어, 이게 보니까 이제 음, 여기 install이라고 내가 한번 여기 클릭해 보면은요. Helm, upgrade, Falco 뭐 이거 그냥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내가 Helm을 깔아놨다면은 그냥 한 방에 그냥 이제 Redis가 싹 다 다 어, 설치가 돼요. 자, 나 조금 있다가 이 이걸 이제 뭐라 그러냐면 어, 차트라 그래. 이걸 차트라 그러고, 자, 이 차트에 대한 이 패키지에 대한 중앙 그 저장소가 뭐다? Artifact Hub입니다. 이제 이 Helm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우리는 Maven repository는 라이브러리를 중앙 집중적으로 관리하죠. Docker Hub는 Docker 이미지를 왜 거기서 다 관리를 하죠. 얘는 Kubernetes 그 resource를 이렇게 패키지로 묶은 이 패키지. 야를 뭐라 그런다? 차트라 그래. 이걸 Helm 차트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여기는 어 여기는 이제 차트가 어떻게 생겼냐면, 자, 보세요. 자, 이제 이 저자가 Helm Helm charts 해가지고 이제 차트명이 이제 이게 Redis예요. 자, 이거는 그냥 어 압축 해제한 거지. 그러니까 해제한 거죠. 그래서 여기 가보니까 templates 안에 보니까요, 지금 뭐 YAML 파일이 많죠. 이걸 이제 우리가 만약에 우리의 Kubernetes 애플리케이션을 내가 하나의 패키지로 만들 수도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template 안에다가 여기 뭐 여기 있는 YAML들이 그러니까 한 방에 그냥 싹 다 지금 이제 나의 Redis와 관련해 가지고 필요한 Kubernetes resource들이 다 정의가 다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내가 하나하나 하나에 다 하려고 그러면은 죽습니다. 이건 이제 너무 힘들어요. 아까 local에 Redis 깔 때는 그냥 퍼 깔았지만 이 Kubernetes 환경에 이제에서 내가 서비스 하려니까 또 더 많은 이제 resource 자원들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거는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아까 그 테, 여기 보면 values 점 yaml에 이제 어, 이 Helm, 자, 이 Helm 그 Redis 차트 이걸 이제 패키지로 묶었다면은요, 이걸 이제 내가 어, 하나의 어, 패키지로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아까 artifact 어, hub 내지는 Bitnami라고 또 있어요. 이제 Bitnami 여기도 이제 좀 중요한 그 Helm 차트 저장소입니다. 그러니까 나도 내가 이 패키지를 만들어서 올릴 수 있어요. 나도 내가 나의 프로젝트를 어, 이렇게 Helm 차트 형식으로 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 설치하는 사람은 매우 편하겠죠. 그냥 빵 하고 그냥 바로 설치하면 되니까. 자, 저희가 지금 현재 이거는 이제 Redis라는 이제 어, 이 차트를 저자가 다운받아서 그 pull 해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pull 해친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values 점 yaml을 열어보면 values yaml을 열어보면은요, 여기는 이제 Redis에 대해서 내가 설정할 수 있는 내용들이 어, 나옵니다. 오, 이거 보니까 뭐 Docker 아이고 Bitnami 뭐 Redis, 어, 이 저장소가 여기는 이제 Bitnami Redis네요. 그지? 어, repository가 Bitnami Redis고 쭉쭉쭉 해서 어, 포트 번호는 이제 아까 육삼칠구 포트가 맞네, 그죠? 육삼칠구 포트고 자, 컨트롤 F. 어, 어디 있노? 찾았나? 어. 자, 음, 여기 보니까 아키텍처가 standalone 있죠. 여기 보면 standalone도 있고 replica replication, 이게 이제 복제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Redis를 Redis를요, 그 standalone으로 아까 전에 그냥 서버 한 대로 할 것이냐, 이렇게 클러스터로 이렇게 묶을 것이냐. 그 구분, 만약에 내가 아까 음, local 피씨에다가 내가 만약에 그냥 아까 깔았는데 이 클러스터 하려면 난 너무 힘들어요. 내가 너무 힘들어. 내가 클러스터 다 묶어야 돼. 그런데 Kubernetes 상에다가 내가 하려면은요, 얘만 바꾸면 돼. 얘만 replication 이렇게 선언하면은요, 자동, 자동 clustering이 가능합니다. auth라고 되죠. enabled는 음, false잖아. 이렇게 놓으면 true 하면은 이제 Redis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어야 됩니다. 이제 그리 안 하겠다 이거죠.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학습 목적이니까. 제가 이제 아까 그 교재 있죠. 거기 보면은 제, 어, Redis에 아이디 패스워드 저기 설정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여기는 Sentinel은, 자, 얘는 이제 이거 만약 클러스터로 묶었다 그러면은 우리가 자, 이, 이게 여러 개의 서버를 클러스터로 묶었다면은 이거는 이제 health check한다. 이 말이 이제 뭐냐면은 이 세대 마스터 쪽에서 그 이 Redis가 세 개가 이렇게 이제 클러스터 묶었다면은 얘네들이 일정한 이제 ping 비슷하게 이제 신호를 보내가지고 응답이 오느냐 안 오느냐 이, 이 health check를 한다 이 말입니다. 이런 모니터링 관련된 기능을 이제 true할 필요가 없어요. 끄면 되죠. 끌 때 이제 뭐 한다? Sentinel 요거를 이제 false를 준다 이거죠. 지금 일단은 근데 뭐 저희는 이렇게만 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인프라 팀에 갈 것도 아니고 그냥 Redis에 내가 연결할 수 있는 주소만 알면 되죠. 여러분들이. 그지? 그렇잖아. 나는 하나로 연결했는데 그게 뭐 클러스터로 돼 있다 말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신경 쓸 일은 아닙니다. 근데 인프라 팀에 사니까 뭐 우리는 이제 수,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제 클러스 어, 우리가 뭐 이 Redis를 까는 것이지 직접 깔고 구축하지 뭐 해놓고 가서 여러분들 보고 그것까지 다 하라 하기는 또 하라 하면 또 하면 되지만, 자, 일단 어, value 점 yaml에 이렇게 어, 설치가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러면 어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할 때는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여러분들 할 때는요, 이 안에 들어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 너무 힘- 힘들잖아요. 여기 보면 Helm, 자, 아까 전에 이제 어디 있었습니까? 여기 install 딱 들어가 보면은 이제 이렇게 어, redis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하시면은 이제 이 Helm을 이제 설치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근데 차트는, 그지? 차트 안에는 이렇게 template이 있습니다. 여러 개의 그러니까 어떤 Kubernetes resource들에 대한 정의하고 있는 놈이네요. 자, 이걸 하나로 한 패키지로 묶는다 얘기죠. 한 패키지로 어, replicas, 뭐 Sentinel도 있네. 묶는데, 자, 이걸 이제 이렇게 묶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어떤 설정 정보가 어디서 조절했다? 여기서 있고 여기 있네, 그죠? 얘가 뭐다? 얘가 이제 모든 그 차트에 대한 메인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파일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얘가 얘가 어 그러니까 어 모든 resource를 묶어내는 이걸 이 패키지를 다 묶어서 이걸 하나의 차트라 그랬고, 요거는 이제 어 어떤 변수를 갖다가 지정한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까지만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아, Helm 차트가 있다 라는 것만. 자, 이제 Bitnami에도 한번 가볼까? 우리 예전에 했는 거는 Bitnami더만요. Bitnami. 그래서 B I T N A M I Bitnami, 다시 B I T 비트나민인가? 비트나민 어 Helm 햄 아, B I 어, Bitnami. 자, 여기 딱 들어가서 한번 어, 가볼까요? 여기서 이제 내가 원하는 이제 그러니까 Helm 차트를 찾는 거죠. 그 여기서 이제 redis 이렇게 Redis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어, 어, 씨, 검색됐네. 어, Redis 검색됐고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 Redis를 이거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뭐 이렇게 이제 나오고 설치하는 방법 여기 나옵니다. 그죠? Helm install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Redis라고 주고 있네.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제 원래는 이런 식으로 설치할 거라 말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어, 이 저자는 아예 다운받아 놓은 걸 그냥 확 풀어 헤쳐 놨어요. 이제 확 풀어 헤쳐 놔서. 어? 자, 그러면 이제 이리 더 가자고. 자, 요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이 경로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동을 했으니까 어, 깜짝이야. 경로 이동했으니까 여기 이제 쿠버네티스 이 설정 파일이 어, 인, 아, 아까 그 여러분들 이걸 하나씩 제가 해놨거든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해당 폴더로 이제 이동을 어, 하셔가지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얘는 이제 어, 이 그 요 Redis는요, 어, 특정 namespace에 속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namespace 이름은 여러분들이 임의로 해도 되지만 뭐 우리는 그냥 kubectl 해가지고, 자, 요거 하려면은 지금 kubectl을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새로 지금 쿠버네티스 환경을 구축했잖아요. 그래서 다시 업데이트를 쳐야 될 거야. 예? 이렇게 해서 어, 다시 이제 kube config, 자, 설정 파일을 업데이트 하도록 하고요. 자, 업데이트 됐네요. 해야 이제 어, 내가 이제 자, 그 namespace를 하나 만들게요. namespace를 이렇게 만드시고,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요 현재 디렉토리에 여기 마지막에 점이다 점 helm install 해가지고, 자, 이거 한다고 지금 제가 좀 고생 많이 했어요. 어, 이게 안 돼가지고 제가 막 다 찾고 이거 안 하니까 안 되더라고. 자, 그래서 이거 어, 요렇게 해서 짠 하면 이제, 자, Helm이 helm이 왜 이게 안 되지? Helm. 자, 이게 제가 다른 피씨에서 내가 했는가 보네요. bin에 helm. Helm이 없네. 자, Helm을 어, 여러분들 제가 나눠줬죠? 그 Helm을 설치하세요. 어디, 어디, 저 위에? 어, 요거를 먹고 살기 참 힘들다, 그죠? 이거 뭐 다 알아야 되니까, 이거 뭐, 무엇이 좀 하면 또 뭐가 나오고, 뭐 나오면 또 뭐 나오고, 제발 뭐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지? 계속 나와요. 그래서 자꾸 어려워져야 돼. 그래야 이제 우리의 경쟁자가 못 따라오고 그럼. 어? 자, 이제 어, 여기다가 그냥 이 path 이거는 잡아놓은 경로니까 여기서 바로 하면 되겠죠. 짠, 짠 하면 이제, 자, 이게 이제 Helm은 오씨, 뭐야.
어, 다 끝났네. 어, 된 거네. 된 거. 에러가 아니다. 이거. 이 연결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하라. 지금 이 말이거든요. 지금 현재. 자, 그럼 내가, 나는, 어, 내가 지금 바깥에 내 local 피씨 연결하는 게 아니죠. 우리의 보드 프로젝트가 임마가 이제 배포될 거라 이거야. 이제 임마를, 어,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배포를 하셔야 되냐면은요. node port로 하면 안 되지. Load balancer로 해야 됩니다. Load balance 내가 외부에서 접근 가능합니다. 물론 node port도 가능하지만 얘는 load balancer로. 그래서 이거를 load 까먹지 또. 자, load balance 타입의 서비스 그 어, object로 배포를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임마가 이제 그, 자, Redis도 쿠브, 나의 Kubernetes 환경에 배포를 했고, 자, 나의 보드도 나의 Kubernetes 영역에 들어가잖아. 서로 namespace가 틀려. 하지만 나의 EKS 안에 있기 때문에 뭡니까? 그 서비스 이름으로 이제 통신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이름으로 통신이 가능해요. 저끼리는. 내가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연결하는 거 말고. 자, 이제 나의 보드는 지금 Redis 어떻게 배포되는지 모르겠어요. 그, 벨, 그, 뭐지? 음, 서비스 타입이 cluster IP 타입 있고, node port가 있고, load balance 타입 있잖아. 만약 cluster IP 타입을 했으면 외부에 접근이 안 돼요. 하지만 저끼리는 접근 가능해요. 서비스 이름으로. 자, 이건 기억나죠? 자, 그 쉬었다가, 어, 연결해서 테스트까지. 그리고 지금 Redis도 지금 이제 깔았잖아요. 그럼 금마한테 내가 클라이언트로 연결해야 되잖아. 그럼 클라이언트 깔아야 되겠네. Redis 클라이언트를 깔아야 되겠네요. 그래야 연결이 가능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저 같은 경우에 아까 Helm을 음, 여기 이제 내가 어디 갔나? 어, helm list 해가지고 있잖아. Redis라는 namespace에 Helm 방금 제가 어, 설치했던 그 Helm 차트를 어, 배포를 했죠. 자, 이제 그 Helm을 Helm이란다. Helm을 이용해서 이제 내가 Helm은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차트가 있고, 그러면 내가 설정이 있을까요? Config. 그거대로 배포가 되겠죠. 그러면 그거를 어, release라 그래요. Release. 자, release라 그러는데 그 여기 보면 이제 근데 아까 이름이 제가 뭐라고 줬냐면은요. 아까 이름을 음, 자, helm install, helm install 해가지고 쭉쭉 해서 어, redis namespace에 이름은 내가 주는 거예요. 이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정보가 이제 설정, 환경 설정들이고, redis가 release 이름입니다. 얘가 얘가 release하는 이름이고요. 어, chart name은 redis다, 그지? Release 이름도 redis, namespace도 redis. 자, 이게, 이게 이제 버전 이름이 일이네요. 자, 그래서 어, 쿠, 아, 이 <clears throat> Kubernetes는요. 자, 이 Helm을 이용해서 내가 배포를 하게 되면 이 정보를, 그러니까 이 내가 이 배포한 정보를 여러 가지 메타, 메타 정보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걸 Kubernetes secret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이제 Kubernetes 데이터베이스 일종이에요. 이제 Kubernetes secret이라는 곳에다가 키 값으로 저장을 어, 합니다. 그래서 저장하기 때문에 이제 이 헬, Helm을 이용하면은요, 재밌는 게 이게 revision이 이렇게 생기거든. 이 revision 이름으로 아까 그 엄청나게 많은 그 어떤 내용들이 있었죠. 솔직히 아까 보니까 그것들이 전부 다 이제 Kubernetes secret에 저장이 되는데, 내가 이제 어 우리가 원하면 이 revision 정보를 이용해서 사실 이제 그 어떤 음, release한 정보를 메타데이터를 볼 수 있고, 또 필요하다면은 이제 rollback, 이 revision 번호가 뭐 일씩 증가될 겁니다. 이제 어, 뭐 수정이 있었다면은 그러면 이제 특정 revision 번호로 내가 rollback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기능까지 Helm이 제공을 하는데, 거기까지 제가 너무 깊이 가는 거는 꽤 사실 준비를 하다가 제가 그냥 음, 말았습니다. 할까 싶기도 한데 좀 거기까지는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Helm은 아, 이 쿠, 수많은 Kubernetes resource들을 이렇게 마치 리눅스의 yum이라든지 에이피티처럼 이렇게 어, 패키지로 묶는 개념이다. 이걸 차트라 그러고, 어, 그리고 이제 이걸 내가 이제 배포를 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설정 정보를 바꿀 수 있잖아요. 이제 그 볼륨 사이즈를 조절한다든지, 뭐 레플리카 수를 얼마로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설정이 있을 텐데 그게 이제 config예요. 그래서 chart config 이걸로 이제 release 하죠. 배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얘를 뭐라 그런다? 어, release라 그래요. 걔는 revision이 하나씩 붙어 나오고. 자, 그래서 어, 또 rollback도 가능하고. 자, 그럼 제가 어떻게 돼, 뭘, 어, 헬, helm list 해가지고 redis라는 이제, 또 이 release 이름은 namespace별로 어, 이렇게 부여되기 때문에 이 helm list도 이렇게 namespace별로 이렇게 내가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름은 중복돼도 돼요. 어, 그러니까 namespace만 다르다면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deploy가 됐네요. 그럼 kube, 그러면 내가 Redis를 설치하니까 Kubernetes resource들이 어떤 것들인지 한번 보니까요. 뭐 여기 이제 보니까 어, Redis master라고 해가지고 이제 클러스터 아이피네. 클러스터 아이피. 클러스터 아이피는 내부적으로 접근을 못 합니다. 어, 내부적으로 접근을 어, 못 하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접근 가능하냐? 자, 이제 어, 이게 보면 서비스 slash 해가지고 있잖아요. 뭐가 되어 있습니까? 음, redis 하이픈 headless라고 되죠. 이게 서비스명이에요. 이 서비스명으로 이 서비스명으로 내가 접근 가능합니다. 이건 제가 Kubernetes 서비스 수업할 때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어요. DNS 서버가 내장, 내부 DNS 서버 구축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서비스 이름으로, 이 IP 주소 말고 이 서비스 이름으로. 근데 namespace가 다르면 그냥 안 되고 redis 다시 headless 점 namespace 명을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Docker 이제 이 보드 프로젝트를 build하기 전에 뭘 해야 되냐면 redis 다시 headless. 자, 그래서 여기 오세요. 자, 여기 이제 어 여기 아니고 어디고, 여기 아니고 YAML 파일, 이제 YAML 파일 놔야 돼. 보드 프로젝트의 YAML 파일로 일단 오세요. 여기 오시면 localhost가 아니라 자, redis 다시 headless 점 name server가, 자, name server가 틀리면은 name, 아니 namespace가 틀리면 이렇게 적어 주셔야 됩니다. 어, 지금 보드 프로젝트죠. 자, DNS 서버에는 redis 다시 headless로 뭐가 있다? 이 IP 주소가, 자, 생각해봐요. 내가 보드 프로젝트를 이케이에스에 배포를 합니다. 그러면 뭘 할당받을까요? 클러스터 아이피를 할당받아요. 클러스터 아이피를 할당받아. 그리고 얘도 Redis도 클러스터 IP 할당받았죠. 근데 서로 IP 주소라면 IP 주소를 여기다 쓰면 돼요. 아, 돼. 여기다가 이제 IP 주소를 적으면 돼요. 근데 내렸다 올릴 때마다 IP 주소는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는 안 되고 뭐로? 서비스 이름으로. 여기 이제 서비스 이름이 어 이렇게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이제 서비스 이름이야. 그럼 이 이름으로 내가 여기 접근할 수 있거든요. 어 근데 namespace가 틀린 경우에는 어 접두사가 한 개 더 붙어요. Redis headless 점, 만약에 같은 namespace라면 이 서비스명만 가, 가지고도 접근 가능합니다. 이건 Redis고 뭐고 상관없이 그냥 통용된 내용이야. 근데 어 지금 namespace가 다를 때는 이 서비스명, 원래 서비스명만 이 문자만 가지고 통신 가능하다니까요. 왜냐면은 이케이에스에 자동 DNS 서버가 구축이 되고 구축이 되고 각 namespace별로 거기 이제 어, 설정 파일에 이 name 서버, name 서버, DNS 서버의 주소가 또 이렇게 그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각각 namespace에 있는 pod들은요, 이 서비스명으로 내가 접근하려고 하면 어, DNS 서버에 연결해 가지고 IP 주소를 알아온다. 이거 저 Kubernetes 처음에 서비스 그 object 수업할 때 부분을 어, 복습하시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됐네요. 자, 자, 여긴 됐고요. 됐고 포트 번호는 육삼칠구 번, 육삼칠구 번 맞죠? 여기 맞네, 그지? 자, 그럼 이제 다 준비가 됐네요.